자, 462번 한번 해볼게. 자, 오른쪽과 같이 1,0에서 원 위로 움직이는 점 B에 대해서 수선의 발 내리고 어떻게 됐잖아? 자, AOB를 세타라고 하고 여기 지금 세타가 0으로 가고 있으니까 S1과 S2를 세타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길이를 각도로 표현을 해야겠죠. 자, 그러면 여기가 지금 1이 되는 거야. 첫 번째 부채꼴부터 구해보자. 부채꼴 지금 이거죠? 자, 부채꼴 넓이 공식만 알면은 금방 구할 수 있겠네. 부채꼴 넓이 공식은 2분의 1 r제곱 세타죠. 자, 그래서 지금 반지름이 1이고 반지름 1이기 때문에 r제곱은 1이 될 거고 세타기 때문에 이렇게 S1 써주고, 자, 두 번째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해야 되면 우리 뭘 배웠냐면 여기 길이가 1일 때 이 높이는 빗변 곱하기 사인 세타, 빗변 곱하기 사인 세타 앞에서 자세히 설명해놨어. 첫 번째 문제 얘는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자, 그렇게 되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는 OBC의 넓이는 둘이 곱하고 반 나누면 되겠죠. S2는 2분의 1 사인 곱하기 코사인 이렇게 쓰면 되겠네. 자, 그럼 얘를 분수로 이렇게 써주면은 약분이 되면서 사인 곱하기 코사인 하고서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여기 바로 S2 분의 S1이 되는 거지. 자, 거기서 이제 limit 세타를 0으로 보내보면 이게 1이야. 이게 1. 코사인 0은 어디로 가? 0 넣으면 1로 가죠. 그래서 얘가 1이 되는 겁니다.